안녕하세요. oh.hu.milk입니다. 오늘은 6리터 환수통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제 물생활에서 정말 단순한 원리이지만 이런 초대박 장비를 구매하게 되어서 일단 너무 기쁘고요. 그 리뷰까지 할 수 있게 되어서 더더욱 기쁩니다. 총 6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고 저 부분을 통해서 요 출수구로 물이 나오는 그런 원리고요. 밸브를 닫았다 열었다 할 수가 있어서 참 편리한 것 같아요. 저 보이시는 구멍으로 이렇게 나왔다 닫혔다가 됩니다. 기존에는 이 4리터짜리 양푼 볼을 가지고 한 5회에서 6회 혹은 그 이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버리고 다시 빼내고 버리고 다시 빼내고를 반복하면서 총 환수하고 뒷정리까지 하는데 2시간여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 환수통으로 바꿔서 환수를 해보니까 약 시간이 절반 정도 절약되는 효과를 봤고요. 그 외에도 많이 편안함을 느꼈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한번 환수를 해보도록 할게요. 뜰채와 핀셋으로 저 똥집기 역할을 하고 있었던 프리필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본격적으로 물을 빼주기 시작할 건데요. 제가 물을 담아놨던 수위를 체크를 해놓고 그에 맞게 80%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받아놓은 물을 버리러 갈 차례인데요. 버리기 전에 받아놓은 어항물에 프리필터를 세탁하고 있는 장면이에요. 이후에 물을 버리러 가야 될 때 보통 양푼을 두 손으로 들고 움직이다 보면 불편한 점이 꽤 있었는데 저기 보이시는 노란색 손잡이 있죠? 그걸 한 손으로 들고 나머지 한 손이 급할 때 볼일을 볼 수 있어서 참 편했어요. 자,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다 빠진 것 같은데요. 그럼 이제 새 물을 채워줘야 되겠죠? 새로 구매한 환수통을 어항 위에 올려놓고 새 물을 준비해준 다음에 이제 물을 넣어주면 되는데요. 계절이 계절인지라 물이 좀 많이 차갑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정량의 물에 끓인 물을 조금씩 섞어주면서 수온을 좀 맞춰주려고 하고 있어요. 온도나 pH 차이가 크면 물고기들이 쇼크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지나치지 마시고 꼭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어항에 새로운 물을 틀어줘야 하는데요. 저렇게 밸브로 출수를 할 수 있고 출수량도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어요. 평소에 생수병이나 양푼으로 물을 나를 때는 정말 불편하기도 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이 떨어지기도 해서 진주린들이 너무 깜짝깜짝 놀라서 미안하기도 했거든요. 이 부분은 정말 저한테 혁명으로 느껴질 정도로 너무 편리하고 좋은 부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. 물이 떨어지는 모습을 좀 더 가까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저렇게 물이 보충되고 있는 동안 프리필터도 다시 껴주고 여과기도 재작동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네오브이도 넣어주었는데요. 한 번에 두 가지, 아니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겠죠? 이렇게 해서 6리터 환수통 리뷰를 마쳐보았는데요. 처음엔 책상 위에 예쁜 어항 그리고 예쁜 물고기 한두 마리로 시작하려고 했던 저의 다짐이 지금은 필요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템들은 하나하나씩 늘려가고 있는 추세인데요. 정말 사랑스럽고 예쁜 진주린 아이들에게 제가 이렇게 빠진 만큼 앞으로도 도움이 되고 꼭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열심히 찾아보고 겟할 생각입니다. 그럼 앞으로도 이어지는 리뷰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